싱그러운 실내 공기를 책임질 아레카야자 대형 품종을 소개합니다. 관리 꿀팁을 통해 더욱 건강하게 키워보세요. 5위입니다. 싱그러움 가득한 아레카야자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대형 풍성 수형으로 실내 공기를 정화해주는 행복한 꽃농원의 아레카야자를 14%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4위입니다. 싱그러움 가득한 아레카야자 대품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20cm 이상의 넉넉한 크기의 무료 배송까지 20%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3위입니다. 맑고 깨끗한 공기를 집으로 실내 공기 정화 1위 아레카야자 중대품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싱그러움 가득한 아레카야자가 공간에 활력을 더하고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부담 없이 시작하세요. 2위입니다. 아레카야자 대형 100cm 이상 싱그러움을 착한 가격에 만나보세요. 19% 할인된 28,350원에 득템하세요. 시원한 공기를 선사하는 아레카야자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싱그러운 아레카야자가 해초 바구니와 만나 더욱 멋스러워졌어요. 33,900원으로 집안 공기를 정화하고 인테리어 효과까지.